자, 여러분들 이번에 프로듀스 맡기신 분은 뭄쓰님입니다. 일단 이분 상태부터 볼게요. 초월 레벨 5921에 펫법 길드버프 영약 격조 폭파시까지만 하고 HP가 720만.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레전드 1 기준으로 106억 2400. 자, 그럼 이분은 여기서 이제 어떤 걸 더 맞추고 어떤 걸 바꿔야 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상태창이에요. 희생무기 노광 투업에 악몽정령서 풀강했다가 5 성황 세트에 황혼 메아리 세트에 카이로스참 풀강, 그리고 멀린 토템 상황의 인형눈물에 개조된 드라이그 플라메식이네요. 일단 이 무기 같은 경우에는 현 시점에선 그냥 최종용으로 타협봐도 됩니다. 뭔 투업 가지고 최종용이냐 할 수 있겠지만요, 이거 수명이 4달이나 3달밖에 안 남아가지고요, 굳이 무리할 필요는 없어. 게다가 봉해또 빵이잖아. 그냥 이대로 가져가. 근데 정령석은 아직 안 바꿨잖아. 이거 최대 데미지 20작에다가 각성업이 좋아가지고 안 바꾸셨을 수도 있는데요. 님 좀 고민 좀 해봐야 할 것 같아요. 무기랑 똑같이 최종 정령석도 3, 4달밖에 안 남아가지고요. 여기에서 바꾼다면 최대 데미지 고수치나 아니면 최대 뎀 무공속성 둘 다 높은 투업짜리 사셔야 되거든요. 나는 그냥 존버 탈래 라고 하면 이거 끼고 계셔요. 근데 존버 탈 생각 없으면요, 그냥 바로 바꿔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도 스펙 차이는 꽤나 있으니까요. 이건 고민 좀 해봐. 그리고 방어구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은 바꿀 필요 없지만 초월 6000 찍은 다음 바꾸셔야겠지. 아직 준비해놓은 거 없죠? 슬슬 준비합시다. 엘리가 지금 부족해가지고 돈 더 모으고 하셔도 되고. 지금 황혼 끼친 거 보니까 잠복특화로 가실 것 같은데 그럼 시작 장비 맞추시면 되고요. 쓸만한 3업 아니면 고수치 2업 이런 걸로 맞추시면 돼요. 만약에 가격 대비 옵션 이런 거 모르겠다 싶으면 저한테 물어봐요. 내가 다 알려줄게. 그 가격에 이 수치 괜찮은지. 그리고 액세서리 볼까? 타투 노작에 안경은 명중 좋아, 무공속성 평균 아래, 근마 평균 아래, 올스 평균 아래, 스타킹은 노. 이거 노작짜리는 나중에 원업이라도 바꿔줘. 크뎀 그리고 무공속성. 근데 파푼이라 가지고 뭐 무공속성 말고 근마 먼저 해도 상관은 없긴 해. 근데 엔간하면 무공속성 쪽이 대중화 많이 돼 있지. 그러다가 나중 가서 2업이나 3업이나 4업이나 이런 거 더 좋은 걸로 바꾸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메아리 같은 경우에는 노작짜리가 있고 나머지 10작이잖아. 그대로 껴. 그대로 끼다가 7000대 이제 나테로 바꾸시면 돼요. 파푼 같은 경우는 특히나 나테를 교체 관련해가지고 좀 부담이 덜한 직업이거든? 그러면서 지금 메아리 대충 했다 보니까 님 같은 경우에는 그냥 3업 적당한 거, 애매한 거라도 바꾸면 스펙이 오를 거예요. 그리고 참은 6500 찍고 스루트 참으로 맞추시면 돼요.
All stat 관통 2업이나 고뎀까지 있는 3업 둘 중에 하나. 근데 파푼이라서 all stat 관통이 아니라 all stat 고뎀도 나쁘지 않다. 2업짜리. 그거 말고는 꾸준히 할 것만 남았고, 그 다음에 패션 상극길반에 아폴찬 풀강에 탱고토템 풀강했다가 상극 길드음을 꾸준히 할 것만 남았고, 특수 손승환 10강, 펜던트 45강, 상급 길드 수호지휘장 2강, 상급 길드연합 휘장에 잔상 풀강 나침반 카드 S열쇠 10강, 인형 목걸이 풀강, 모드레드 교본, 안체나 스티커 1강, 투업, 스킬라 벨트 풀강에다가 리카리아 브로치 풀강, 엘라르사 첫번째, 키샤라 세번째 둘 다 노강에 둘 다 투업, 인형 두번째, 네번째 둘 다 풀강, 가이난 킹 파르페 했다고 미제의 벨벳 55레벨이네요. 님 지금 엔티 배지 파밍 의외로 쉬워요. 엔티 배지 좀 캐주세요. 그 엔티 배지 캐고 최대 데미지 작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특창 관련해가지고는요, 최신화가 어느 정도 돼있긴 한데요. 굳이 엘라르사랑 그리고 모드레드는 무리할 필요 없어요. 왜냐면 엘라르사는 조만간 최종용 바뀌고 모드레드는요 수명이 반년도 안 남아가지고 무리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6000 찍으면 목걸이 메노이티, 6300 찍으면 벨트 헬, 6800 찍으면 브로치를 레피카, 7000 찍으면 2, 3원 배지를 무한으로 바꾸시면 돼요. 아, 작된 걸로 해. 어떻게 하는지는 알지? 아, NT 캤어 이미? 아, 캐봤으면 됐어. 캐봤으면 됐어요. 아, 인벤토리 여기 있었네. 작을 안 한 것 뿐이었네. 그리고 나침반은 나중 가서 여유 좀 되시면 노광짜리 영구제라도 좀 사놔요. 노광짜리 영구제 있으면 굳이 이거를 캐시 쓰면서 살 필요는 없거든요. 그거 말고는 꾸준히 할 거나 아니면 먼 미래 20강이나 25강이나 30강이나 특수이나 바꿀 만한 거 생각하는 게 있겠고, 그 다음에 gem, 시간gem 세트, 길드gem 세트, 조엘리리즈노, 조엘리리즈노, 아가스로 악몽gem이죠. Gem 쪽은 확실히 좋긴 한데 그래도 1번 gem을 랩제에 맞는 걸로 바꿔주셔야겠다. 천사gem으로 바꿔줘요. 그러면서 붉은 gem에는 속성력, 노란 gem에는 무공속성, 푸른 gem에는 지금처럼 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투업하고 싶으면 최대뎀까지 하시면 됩니다. 1번 gem 제외하고는 결국에 할만한 거는 13작 덜한 것들, 관통력 관련, 그거 말고도 5번째 강화가 있겠네요. 아, 13작 여기 최대 데미지도 안 하셨네. 근데 내가 보기에는 gem 쪽은 1번 gem 교체 빼고는 싹 다 우선순위 낮고요. 특수 쪽은 랩제 되면 특창 맞추기, 그거 아니면 NT 맞추기밖에 없어. 그럼 결국에는 전투 쪽에 있는 방어구 대비하는 게 지금은 최선일 것 같습니다. 전투 방어구 대비하는 거 말고는 노작짜리 작된 걸로 바꾸는 거, 이게 최우선이에요. 자, 그 다음에 타이틀 좋은 거 했다가 마음력 재분배 하셨고 길드 좋은 곳. 그럼 상태창은 여기까지 보고 그 다음에 도감 보겠습니다. 1050개, 454개, 17개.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이 타이틀 도감 좀 해주세요. 그거 말고는 뭐 다른 거는 나중에 여유 될 때, 지금은 좀 미뤄도 돼요. 아이템 몬스터 도감은 심심할 때마다 꾸준히 계속 해주면 됐고, 업적은 이것도 심심할 때 꾸준히 해봐. 심지어 20포인트만 올리면 1랭크 오른데? 이거 쉬운 것들 찾아보면 진짜 많으니까 심심할 때 해요. 24랭크까지는 할만할 거야. 평판은 헌터 꾸준히 신경 쓰면 됐어. 룬 같은 경우는 1tier가 하나, 둘, 셋, 넷. 딜에 도움 안 되는 게 없어요. 님 이거 어떻게 생각해요? 일단 1tier가 4개밖에 없긴 해.
근데 딜에 도움이 안 되는 게 없어. 근데 딜에 도움이 적게 되는 게 두 개나 보여. 장비 맞추는 게 돈이 많이 쓸 것 같아가지고 좀 한참 미룰 것 같다고요? 맞아요. 이건 한참 미뤄야 되는 룬입니다. 나는 혹시나 해서 물어본 거야. 이거 같은 경우는 최종용으로 보기 좀 어려워. 근데 좀 엄청 타협 보신 분들은 이런 걸로도 요즘 쓰는 추세라 가지고 그냥 물어보긴 했지만, 결국에 바꿀 생각이라면 먼 미래에 맞출 거 거의 다 하고요. 한 600억? 700억 이 정도 모으고 돌려. 그 다음에 성물. 성물은 포인트 계속 쌓아놔요. 이거 모으지 마. 이거는요, 쌓을 수 있을 때 계속 쌓아놓는 거야. 그리고 돈 여유 될 때 등급업 골고루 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공용석 박을 수 있으면 공용석 좀 만들어줘. 아무거나라도 박아두는 게 낫잖아. 뭐 공용석은 뭐 조금씩 조금씩 좋은 걸로 바꾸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각인. 이런 거 더 올려주는 게 어때? 어차피 이거 얻기도 쉽고 싸잖아. 그 다음 별자리. 별자리는 달수씨라는 펫이 있을 때 밀어줘요. 지금 밀다 마신 것 같은데 달수씨라는 펫이 있는 상태에서 돈 여유 될 때 쭉 밀고, 요거 두 개 중심으로 해요. 그 다음에 초월 스탯. 크왕 여유 없어가지고 찍은 거지. 그거 말고는 피통 여유 없어가지고 안 찍은 거고. 그리고 그 몬추덴보다는 HP 쪽 찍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지금 이제 HP 관련해가지고 중요도가 꽤나 올라가는 시기라서 더더욱 이걸 찍는 게 낫지. 그 다음 memorial. 이리스 세트 효과는 S등급으로, 카지노는 댕감 있으면 됐어요. 아, 참고로 이리스 세트 효과는 우선순위가 요즘 매우 미뤄져 있으니까 굳이 지금 신경 쓰지 마요. 먼 미래에 신경 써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무엔 레비 관련해서는 그 체력 뭐 나중에 피통 괜찮으면 돌려. 그리고 레비 같은 경우는 무공속성 좀 돌려줘요. 파풍 같은 경우는 무공속성 중요도가 떨어진 직업이라서 좀 이렇게 무공속성 애매하게 뜬 거는 바로 돌려주는 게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세트 효과 같은 경우에는 최종 크뎀 플러스 최종 최대 데미지 합쳐서 2% 이상으로 하시면 되겠다. 스킬 쪽 같은 경우에는 님께 일렉트릭 쇼크 4렙 했다가 메가데스 3렙에 악마연주 5렙에 악마의 소리 4렙, 악성의 멜로디 1렙, 괴성의 연주 5렙, 세븐사인 4렙 있으시네. 음표의 나락 띄우셔야겠네? 음표의 나락 진짜 중요해요. 그러니까 음표의 나락 좀 띄워주시고, 그거 말고도 악성의 멜로디 1렙은 너무 낮아요. 4렙 이상 띄워주시는 걸 권장드리는 편입니다. 메가데스도 엔간하면 4렙 이상 권장이에요. 일단은 스킬 memorial이 최우선이니까 스킬 memorial부터 밀어요. 그리고 세트 효과는 어느 정도 건드셨네? 근데 여기 최소인 거 마음에 안 들겠다. 엔간하면 이런 것들 최대 데미지 10% 기준 잡는 게 좋긴 해. 초월, 흑월 쪽에서 체력 관련해가지고 나중에 피통 오르면 다 돌려버리고, 세트 효과는 여기 최종 최대 데미지 플러스 최종 크뎀 3% 이상으로. 사이암은 각일리 중에 쓸 거 있으면 띄우는데 요즘은 잘 안 쓰는 추세지. 세트 효과는 레전 1 노린다는 생각으로 계속 돌리다가 최소 최대 데미지 막 잘 나오면 거기서 킵해. 쿨감도 나쁘진 않다. 걔네편은 세트 효과 일단 킵해. 높이더라도 먼 미래 이야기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스킬 쪽 좀 하시고요. 그 다음에 기본 베이스 관련해가지고 내가 태클 건 것들 있잖아. 그것들 위주로 하시면 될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소환수. 소환수는 배아 각성 준비 중이시죠? 잘하고 계시고, 얘 각성하면 특성 오른쪽 물방 나머지 왼쪽이에요. 근데 리치링 엘획은 못 참지. 얘 각성한 다음에 스킬은 찍지 말고요. 얘 각성한 이후에 리치링 각성해주시고 리치링 엘획 쪽 찍으시면 돼요. 리치링 특성은 왼쪽 물방 나머지 오른쪽입니다. 자, 그 다음에 스킬 트리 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이거 같은 경우에는 선택사항이야. 필수는 아니긴 한데요. 일렉트릭 버릴지 말지 생각해봐요. 일렉트릭 쇼크 같은 경우는 데미지 봐봐. 45억, 48억 막 이렇게 뜨잖아요. 근데 악마의 연주 같은 경우에는요 53억 막 이렇게 떠요. 이게 타격의 수라든지 방방딜이라든지 노쿨기인 악마의 연주에 비해서 밀리거나 애매하거나 막 그런 수준이다 보니까요, 일렉트릭 쇼크를 버리는 쪽을 생각을 많이 해보세요. 안 버리고 싶다, 난 쓰고 싶은데 라고 하면 써. 그래도 이게 경직무시랑 피격중 사용 가능이라 가지고 좀 쓸 사람들은 쓰거든. 그리고 HP 필요하면 이거 마스터해. 포인트 없어가지고 이렇게 3만 배운 거라면 차라리 버려. 애매하게 투자할 바엔 버리는 게 낫잖아. 그리고 여기에 3포인트만 투자해요. 2포인트 추가 투자할 필요 없고, 그리고 이거보다 이게 더 좋아요. 이거 찍어주세요. 아무리 파푸이라도 이게 더 좋지. 생각해봐. 메모리얼에서 요런 거 내가 효율 낮다 했잖아. 그치? 근데 그래도 요런 거에서 돌리면 최대 데미지 2% 3% 막 이렇게 할 거 아니야. 최대 데미지 1%는 그것도 그거대로 애매하잖아. 그거 관련 비교가 이거예요. 최대 데미지 1% vs 속성 10. 자, 그 다음에 특성. 관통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상태창 기준 관통력이 98이나 99 됐을 때 이거 찍고 그대로인 줄 봐봐. 이거 찍고 그대로면 이거 찍어요. 그거 제외하고는 잘하고 있고가 아닌데? 이거 깜빡하셨네? 그 다음에 각성 트리 보겠습니다. 일단 포인트 최적화부터 할게요. 그리고 노블레스 좀 빼겠습니다. 그리고 님 잡몹 특화 쪽으로 갈 거 아니야? 이거 찍어줘요. 그리고 뭘 찍을 거냐? 님 템다운 관련해가지고 좀 시간 좀 걸리면요, 파괴 본능이나 이런 거 찍으면 좋아요. 그리고 님 각성이 쓸 거면 각성이 찍어. 안 쓸 거면 버려요. 각인은 무조건 쓰레기고. 그리고 음표의 나락 1렙 좋아요. 악마의 연주 자주 쓸 거면 1렙 괜찮고, 악성의 멜로디도 1렙 괜찮고. 그거 말고 이즈가 폭기 배우면 좋거든요. 폭기 잘 쓸 수 있으면 배우면 좋고. 지금 님 HP 필요해가지고 여기저기서 체력 남기는 거 아니야? 그럼 HP 찍어. 만약에 피통 괜찮으면 버리고, 피통 너무 높아 딜 올리고 싶어 하면 요거 찍어요. 딜 올리고 싶어 하면 요것도 괜찮고, 요거 두 쪽도 괜찮아. 아, 참고로 이거 찍으면 명주 마이너스다. 그리고 이거 두 개 다 찍으면 아래 3포인트를 아까처럼 위에 3포인트로 올려놔요. 그리고 요것도 데미지 관련해서 괜찮아. 이렇게 좀 이것저것 많이 찍었으면 요쪽으로 넘어갈 거 한번 생각해봐요. 요쪽도 좋거든. 그리고 요거까지 찍고 도움되는 거 다 찍었으면 그때 하는 게 타겟수다. 이렇게 해가지고 타겟수. 그리고 각성석은요, 요거 좋아요. 그리고 1포인트 기준에서는 최대댐 크댐 기준에서 20%, 2포인트 기준 30%, 3포인트 기준 40%입니다. 이거 알아둬. 그 다음에 엘리 스킬. 여기는 지금 돈 없어서 일부러 안 하고 있는 거지? 천천히 해. 나중에 해도 상관없어.
기간제는 다크금룡, 퀘버, 세레스가오, 장인이나 스타일. 이거는 지금 안 해도 돼요. 나중에 여유될 때도 된다. 길드코인 300kg 길드가오. 헌터의 사면 평판으로 헌터의 힘. 초이는 이거 골고루 해줘. 암튼 꾸준히 하고 있으면 됐고. 애완동물 보겠습니다. 일단 잠재력이에요. 딱히 바꿔드릴 만한 게 없는데요. 여기는 웬만하면 최대렘 크뎀 위주로 한다고 생각해요. 일단 R등급짜리 속성력 퍼센트는 지금 바꿀 필요는 없고 나중에 R등급짜리 최뎀 크뎀 뜨면 그때 교체. 파푼 같은 경우에는 R등급 속성력 2%보다는 R등급 크뎀 최뎀이 낫거든. 그리고 S등급짜리 최뎀 크뎀 관련해가지고요. 지금 내가 비교했을 때는 올스텝 플러스나 저런 것들은 아직은 최대 데미지가 이기긴 힘들거든? 아직은 최대 데미지 S등급이 이기기 힘들거든요? 근데 님 스펙이 늘어날수록 최대뎀 S등급 효율이 더 좋아질 거예요. 나중 가서 한번 교체해보고 어느 게 역전하는지 한번 봐봐. 그리고 관통패에서 한 마리까지 끼는 건 괜찮아. 그래가지고 한 마리 끼고 상태 창조 좀 관통 오르면 그때 껴. 그리고 메인펜 인챈트는 잘하셨는데 요즘 파푼이 생존 관련 이슈가 있는 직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차라리 카일룸이나 펜도리를 끼세요. 그거 아니면 쿨감 세팅하겠다 하면 뭐 벨라? 뭐 딜 필요하면 얘가 맞긴 해. 아무튼 애완동물은 여기서 더 살 거면 천천히 더 사시면 되겠다. 더 궁금하신 거 없으시다고 하시니까 충폐하겠습니다. 그 님 같은 경우에는 그 지금 아직 6천도 안 돼가지고 방어구도 바꾸지 않았는데 이도핑하고도 레전이 100억대가 뜨시네요. 그 레벨 대비 스펙 관련해가지고 등급을 드리는데 S등급을 드릴 수밖에 없을 정도의 스펙이셔요. 그 님이 지금 펫을 좀 많이 세팅하기도 했고 그래도 이것저것 건든 게 진짜 많아가지고 레벨 대비 스펙이 굉장히 좋은 상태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방어구까지 바꾸면 스펙이 또 미친듯이 올라갈 거야. 그래가지고 그건 그거대로 더 스펙이 많이 오르고 님 목표가 성당이랬잖아. 그거 관련해가지고 방어구만 바꿔도 파사 스펙은 좀 많이 가까워질 거예요. 그래도 leveling 하는 게 최고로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leveling 위주로 하시면서 제가 드린 피드백 바탕으로 계속해서 세팅해봅시다. 그러면 여기까지예요.